이경기 1쿼터 시작합니다. 이경기 1쿼터. 이경기 1쿼터. 방금 시작됐습니다. 아주 짧습니다. 오, 짧아요. 아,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팔이 안 돌아가.
아, 패스를 씨발.
패스가 왜 그래?
패스가 족같습니다. 패스가. 패스가 족같습니다. 지금 뭡니까 저기 패스가. 아하, 패스가. 패스가. 오, nice. Nice, nice, nice 볼. 아, 좋습니다. 그치, 그치. 뭐야 저게?
던져야 돼.
3포인트. 아, 아깝습니다. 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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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3번. 아, 좋습니다. 3포인트. 3포인트 짧습니다. 잘하네요. 짧은 것 같았는데. Nice. 아, 이게 정확히 안 맞았습니다. 보드에. Nice 패스. 좋네요. 아하. 셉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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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셉니다. 셉니다. 3포인트.
어우, 야. 자, 파울. 시동나 파울. Two shot, one shot. Two shot입니다. 오, 파울. 파울, 파울. 어우. 두 개 하나.
여기서 저걸 나가네.
그러게. 저 NBA에서 나오는 거죠, NBA에서. 저 단순한 새끼 저거. 저 단순한 새끼 저거. 2점.
빡세하네.
10에 59. 이게 뭐, 이게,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이게? 같이 뛰면 안 돼.
이게 14초요?
응, 14초. 14초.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Pull-up jump shot 좋습니다. Pull-up jump shot. 3 포인트. 짜십니다. 넣어줘야지, 야, 그거. 3 포인트. 오, 3포인트입니다. 아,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13대 3. 아, 씨. 개판됐습니다. 개판됐습니다, 지금. 개판됐습니다. 개판됐습니다. 개판됐습니다, 지금. 3포인트. 야, 이거 들어갔으면 끝났지, 뭐.
누가 망치고 있는 거야?
아, 누구 했냐? 누구 했어? 아이, 씨발, 저런 페이크를 왜 쏘냐고. <laughs> 저런 페이크는.
쓰리볼.
와. 같은 자리에.
아니, 뭐죠, 이건 또? 아. 아하. 1분. 1분 남았습니다. 1분. 땡금, 땡금.
방금 파울이요?
어,
방금 파울이었어.
아, 가비. 아, 세죠. 아, 오랜만에 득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득점.
17초.
오랜만에 득점 나왔습니다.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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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아. 비터, 비터, 비터. 뭐 하지 마? 덮지 마? 뭘 덮어? 뭘 덮어?
정지 안 시켰어요.
예. 이 경기 1쿼터. 18대 7로 이 쌍놈의 새끼들 지고 있습니다. 예.